춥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제가 빅히어로, <clears throat> 빅히어로 만들어 볼 건데요. 어마어마하네요, 지금. 제가 여기까지 만들었고요, 그냥. <clears throat> 아, 제가 여기까지 만들었고, 그때 만들었던 옵티머스 프라임. 이렇게, 옵티머스 프라임. 자, 그리고 이제 상단 부분을 만들고 올게요. 네, 드디어 여기까지, 위에 보라색깔까지. 네, 이제 자, 칠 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만들었습니다. 오, 드디어 다 만들어 가네요. 네, 여기까지 만들었는데 베이맥스 날개, 와, 날개 쩌네요. 이렇게, 이렇게도 되고요. 이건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고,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여기에다 이제 이거 딱 꼽아주면 완성이죠. 완성 아니고 아직 머리가 남아있는데 머리는 이 편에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렇게 생긴 베이맥스 몸통 팔, 몸통 날개 다리입니다. 이 편은 팔 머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이, 이거 이렇게 벌써부터 차이가 나네요. 얼굴을 안 붙였는데도 제가 몸통이 더 큽니다. 어떻게 되는 게. 네, 이 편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 드럼 세트. 무무무무무무무무무. 아!